이제 폰카 허용된 것도 이제 제가 언급을 하긴 했지만 사실 기존에 계속 조금씩 나오던 얘기였고 어떻게 보면 사실 그 부분은 이제 회사에서 힘을 되게 많이 쓴 부분이 있어서 뭐 사실 무조건 공연에서 이제 원래 기존에 그게 약간 이제 암묵적인 그 기준처럼 규칙처럼 통용되었던 이유가 있겠죠. 왜냐하면 장단점이 분명히 존재하니까. 근데 저는 이번에 저희 이제 회사랑 멤버들이 의도한 바에는 되게 적합한 사용이었다고 생각을 해요. 공연 자체도 그렇고 우리 에이티니 분들이 또 그걸 잘 이해해 주시고 같이 노래 부를 땐 노래 불러주시면서 또 저희 담고 싶을 땐 담아주시고 이런 것들을 또 전혀 저희가 불편할 틈 없이 너무 감사하게도 우려할 만한 부분이 없이 너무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어요. 오히려 저희가 감사하죠. 왜냐하면 이거는 하나의 어떻게 보면 새로운 아이디어로 끝날 수 있는 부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방향으로 이제 에이티니 분들이 사실 문화를 만들어 주신 거기 때문에 제가 감사하고 노력해준 회사도 너무 사실 감사하고, 제가 사실 제일 불편했던 건 그 전 공연에서 이건 어떻게 보면 사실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이제 누구의 잘못이라고 말할 수도 없는 건데 이미 그 규칙 사항에 그게 조항이 원래 들어가 있던 거니까 촬영 자체를 이제 하지 않는 쪽으로. 근데 사실 제가 누군가를 좋아해서 와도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담아가고 이런 것들을 하고 싶을 텐데 어쨌든 뭐 규칙이면 지켜야지 하는 분들도 분명 계실 수 있지만 무대에서 이제 보는 저는 조용조용히 이렇게 잘 넘어가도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현장에서 정리를 담당하시는 분들은 그게 애초에 룰로 있으니까 제재하려고 뭔가 하는 과정들이 에이티니 분들의 마음이 나는 100% 이해가 가는데 에이티니 분들한테 이런 걸 제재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마음에 안 좋은 거예요. 무대를 하면서 뭐 언급을 하긴 했지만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제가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막 이렇게 안 해주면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했던 건 아니고 그렇게 제가 언급을 했던 부분에 있어서 회사에서도 이제 그리고 많은 실무진 분들도 이게 필요성을 좀 느끼고 이게 되게 좋은 방향으로 잘 할 수 있겠다라고 컨트롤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이게 다 진행이 됐던 거라, 그래서 앞으로도 좀 그 공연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암묵적인 룰들이 있잖아요, 저희가. 그런 것들에 있어서 우리 팬분들이 불편하거나, 그러니까 이게 누군가는 불편하고 누군가는 오히려 그렇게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사실 나설 수 있는 권리가 없지만 대다수의 이제 팬분들이 조금 불편함을 느끼는 거라면 조금 이제 저도 그렇고 회사에서도 그렇고 충분히 얘기를 듣고 피드백을 수용해서 뭔가 할 생각이 있어서 앞으로도 뭔가 그런 것들이 있으면 좋은 방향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사실 공연 하나하나가 1년에 사실 막 10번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, 한국에서 이제 공연 1년에 하면은 이제 2시즌, 많아야 2시즌, 적으면 한 번도 못 할 때도 있었고, 근데 이제 한국에서는 또 그렇고 일본에서도 각 국가마다 한 번도 못 하거나 잘 스케줄이 맞아서 조율이 잘 되면 그 국가에서 한 번 할 수 있을까 말까 공연들인데, 뭔가 조금 아쉬울 것 같아요. 이런 것들을 그냥 넘어가 버리면 다음에 시간이 지나서 우리가 같이 후회를 하고 있지 않을까. 영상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 막 이런 것들이 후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.